다음은 오분류표를 활용한 평가 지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이 동일한 오분류표를 사용해서 학습을 하게 되면 학습은 빠르게 할 수 있는데 나중에 시험 보러 가서 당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다양한 오분류표를 준비했습니다. 자, 아래 보시면 지금 여기 실제, 예측, 이 방향은 동일한데 지금 true, false가 바뀌어 있어요. 앞에서 저희가 봤던 것은 false, true 순서였는데 여기서는 no, yes로 돼 있고 no가 false, yes가 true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평가지표 첫 번째 정밀도입니다. Precision, 이거 외우셔야 되죠? Precision 하면은 아, 예쁘다 생각하시면 돼요. Precision, 아, 예쁘다. 그래서 예측값이 true인 것에 대해서 실제 값이 true인 지표입니다. 자, 예측값이 true라는 것은 뒤에 있는 글자가 P라는 거죠. 왜냐하면 두 번째 글자가 예측에 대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여기 P, P 이렇게 돼 있어요. 예측이 true로 돼 있는 것이 false positive와 true positive죠. 그것에 대해서 실제 값이 true인 것. 그러면 예측도 true로 하고 그 다음에 실제 값도 true인 이 부분이 되는 거죠. True positive. 그래서 식을 보시게 되면 티피를 나누는데 티피와 에프피를 더한 값으로 나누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재현율 또는 민감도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말이에요. recall이라고도 하고 sensitivity라고도 하는 거죠. 그래서 sen 하게 되면은 실이라고 나와야 돼요. 여기 S 뒤집어서 리을 생각해 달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의미를 보게 되면 실제 값이 true인 것에 대해서 예측 값이 true인 지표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실제 값이 true인 것이니까 이렇게 두 가지예요. 에프엔과 티피, 에프엔과 티피. 그 중에서 예측이 true인 것이니까 또 맞춘 거, 티피에 대한 거죠. 그래서 티피를 나누는데 티피와 에프엔을 더한 것으로 나눈 것이 재현율, 민감도입니다. 그래서 식 확인해 두시고 여기 나오는 precision과 sensitivity는 식이 맨 뒤에 있는 것이 에프피, 에프엔으로 달라요. 그런데 여기 있는 정밀도만 잘 기억을 해 주신다면 여기 있는 sensitivity는 요 한 글자만 N으로 샥 바꿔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눈으로 암기하는 것이 익숙하신 분들은 이 표를 가지고 암기를 하시고 어, 나는 문자로 이렇게 암기하는 게 편해. 그러면 이 식으로 암기를 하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센, 예프리 꼭 기억해 두시고요. 에프원이라고 하는 지표가 있는데 이 에프원 지표는 위에 있는 precision하고 sensitivity를 사용하게 돼요. 이 에프원이라고 하는 지표는 데이터가 불균형할 때 사용을 하게 되고 오분류표 중 정밀도와 재현율의 조화 평균을 나타내며 정밀도와 재현율에 같은 가중치를 부여해 평균한 지표입니다. 식을 암기해 주셔야 되는데요. 분자 쪽에 이 곱하기 precision과 recall의 곱이고요. 분모는 precision과 recall의 합이에요. 여기서 recall이라는 것은 sensitivity하고 동일한 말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피알이라고 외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피에스 해가지고 외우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두 가지 다 용어를 같은 용어로 쓸 수 있게끔 자꾸 봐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외, 어떻게 외웠냐면 우선 에프원이라는 것은 내가 가장 헷갈리는 precision과 sensitivity를 이용한 식이다 라고 암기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곱하기 보이세요? 곱하기 두 개죠. 그래서 이 한 다음에 곱하기 precision 곱하기 recall 이렇게 외웠어요. 그리고 여기 분모 쪽은 precision 더하기 recall. 시각적으로 좀 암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오분류표를 이용해서 저희들이 에프원이라고 하는 것을 구해볼게요. 자, predict라고 되어 있는 예측 부분과 그 다음에 actual이라고 되어 있는 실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뒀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거 가지고 에프원을 구할 거니까요. 자, 에프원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곱하기 precision 곱하기 recall을 나누기 precision과 recall의 합으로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precision을 먼저 구해보게 되면은 이 부분이죠. 티피를 나누는데 티피와 에프피의 합으로 나누면 되고, 그 다음에 recall이라는 것은 sensitivity인데 여기 티피를 나누는데 티피와 에프엔을 더한 값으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식을 적어봤고 백 나누기 두 개의 합 백십, 백 나누기 두 개의 합 백오라는 것을 적어보고 계산을 하게 되면 영 점 구일과 영 점 구오가 나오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두 개 더한 것에 대해서 이 곱하기 영 점 구일 곱하기 영 점 구오 나누기 영 점 구일과 영 점 구오의 합, 이렇게 해서 구하면 영 점 구삼이 구해집니다. 그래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는 확실하게 손으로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지표들을 몇 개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지표들도 잘 암기해 주셔야 돼요. 쉬운 거 두 가지 볼게요. accuracy 라고 하는 것은 정확도죠. 전체 예측에서 옳은 예측의 비율이에요. 그래서 전체 예측이라고 한다면 이 네 가지를 모두 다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올바르다라는 것은 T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티피와 티엔을 더한 값입니다. 그래서 티피와 티엔을 더한 값을 전체로 나눈 것이 accuracy입니다. 그리고 error rate라는 것은 틀린 거죠. 그래서 식을 보면 전체 예측에서 틀린 예측의 비율이기 때문에 앞에 글자가 F로 시작하는 에프피와 에프엔의 합을 나누는데 전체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그렇게 헷갈리는 거 아니죠? 자, 이제 또 하나씩 볼게요. 특이도, specificity라고 나오는 것이 있어요. 이 특이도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이 N이라니까 false죠. Negative인 것들 중 예측도 negative로 된 경우의 비율이에요. 그래서 이 negative를 어, false 또는 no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false, negative인 것 중에서 예측도 negative로 된 것의 비율이에요. 그럼 실제로 negative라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제 negative가 false positive와 true negative 두 가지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분모 위치에 있는 것이고 예측이 negative로 돼 있다니까 실제로 negative이면서 예측도 negative니까 맞춘 거죠. 그리고 예측이 negative니까 뒤에가 negative여야 돼요. 그래서 TN 나누기 티엔과 에프피의 합이 특이도가 됩니다. 그림으로 보시게 되면 실제로 negative인 요 두 가지 중에서 예측도 negative니까 맞춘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실제 틀린 것인데, false인데 예측도 틀렸다고 해서 맞춘 것의 비율이 특이도입니다. 그리고 에프피 rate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말 그대로 틀렸는데 positive로 예측을 해서 틀린 거죠. 그것의 비율이에요.
식으로 보게 되면 실제 negative, false인데 예측이 positive로 돼서 틀린 것의 비율이죠. 그래서 yes가 아닌데 yes. 그러니까 true가 아닌데 true로 예측된 비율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 오류를 말하죠. 에프피 rate에 대해서 오분류표로 살펴보게 되면 실제가 negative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예측이 positive죠. 그러면 티피에 대해서 나누기 티피와 티엔을 더한 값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자, 가만히 보니까 특이도하고 에프피 rate는 둘 다 실제로 negative, 즉 false인 것을 다루고 있고 예측을 negative로 했는지 예측을 positive로 했는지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에프피 rate를 일 빼기 specificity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값이 false인 것에 대해서 예측이 negative로 됐느냐 예측이 positive로 됐느냐만 다른 것입니다. 다음은 카파라는 것인데 이 카파는 여기에 있는 confusion matrix, 뭐 실제값, 예측값 적혀 있는 것으로 판독하고 어, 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식이 나와 있기는 한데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이 매트릭스 모양 자체도 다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이 우연히 일치할 확률 같은 것들도 또 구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구하는 작업을 하자는 것은 아니고요. 두 평가자의 평가가 얼마나 일치하는지 평가하는 값이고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갖고 일이 나오면 평가가 일치한다. 영이 나오면 완전히 일치하지 않는다. 이 정도의 내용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프투라는 것인데 재현율의 정밀도의 두 배만큼의 가중치를 부여하는 것이다 정도만 짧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는 제가 가장 자주 보여지는 이 오분류표를 이용해서 그림과 그 다음에 식들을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식들 그리고 그림을 이용해서 여러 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평가 지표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학습에서는 실제 여러 가지 지표를 구하는 문제들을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